네, 안녕하세요. 청옥시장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것은 어, 사각, 반, 쉽게 해서 어, 완이 아니라 접시죠, 접시. 그러니까 쉽게 해서 우리나라 같으면 이게 어, 보물이에요. 중국도 보물이에요, 이런 거는. 이 사각 접시는 쉽게 해서 우리가 접시 같은 거, 도자 같은 거는 어, 제일 처음에 우리가 도자기 도공이 만들 때는 한 사, 이만큼, 이만큼, 한 오, 육 센티미터 정도에서 오 센티미터가 더 컸을 거예요, 사방으로. 그러면, 어, 이쪽으로 그저 한 삼, 사, 사분의 일 정도는 더 컸을 거예요. 그러면 삼십 분 더 컸을 텐데 이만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는 우리가 원형 같은 경우는 물레질 해가지고 해가지고 도자기가 만드는, 특히 이 사각 같은 경우는 이 두들겨 가지고 만들어야 돼. 무너진다. 그러니까 쉽게 해서 이제 내가 알기로는 정품이 잘 안 나온다 이거죠. 쉽게 해서 이 사각 같은 경우는 너무 불량품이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도, 도공들이 말하는 것은. 그러니까 항상 보면은 이 사각 만들기가 힘들어요, 도자기가. 그리고 드물고, 우리나라 도, 저 사각 같은 거 있으면 보물로 쳐져, 이런 거는. 왜? 그만큼 만들기도 힘들고. 중국도 똑같아요. 이런 거는 중국도 보물로 쳐줘요. 왜? 중국 도자기, 사각 도자기 많지가 않아요. 제가 알기로는 많이 못 봤어요. 대만 박물관에 모르겠어요. 한, 한, 하나인가 내 방 같은데 없다 이거. 중국 그 저기는 같은데 중국의 고궁박물관이 없다 이거죠. 그만큼 우리 시청자분들 이 사각이라는 게 우리가 보여드리는 것은 이런 거는 명품이에요. 누가 백 개를 도자기를 갖고 있어도 이런 거 하나만 갖고 있으면은 그 사람은 어, 도자기 매니아분들도 최고의 그 실력가예요. 소장가고. 왜? 이런 도자기는 보물이나 마찬가지고 흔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우리가 운용문의 해수문에다가 이게 항상 선덕 때 나오는 해수문에다가 운용문이 한쪽으로 위에 있고 한쪽 밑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근데 요거 양쪽 양에 양쪽으로 운용문이 있잖아요. 요거 항상 선덕 때고 우리가 영락 때 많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 연화문 보세요. 연사문 같은데 보면은 이게 아주 정교하게 세피를 다 그렸어요. 사각에다. 이게 뭐냐? 제가 알기로는 제기. 쉽게 해서 이 사각 같은 제기라는 것은 이제 제사 지낼 때 쉽게 해서 왕이 자기 그 선조에 예를 들면 이제 선덕이니까 영락 할아버지 아니면은 홍이 아버지한테 제사 지낼 때 이런 거 썼다 이거죠. 이런 도자기를 썼어요, 제사 때는. 그러니까 이런 도자기가 과연 몇 개나 있는 거예요. 왜냐? 아무나 못 썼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도자기가 만들기가 힘들어요. 특히 아무리 중국이 도자기 솜씨가 좋더라도 예전에 이 사각 도자기가 만들기가 힘들다 이거죠. 이 특히 접시. 우리나라도 힘들고. 그러니까 이런 도자기는 왜 시청자분한테 보여드리면 그만큼 도자기가 귀하다 이거죠. 그러니까 귀한 도자기는 보시라고 갖고 나왔으니까 한번 보세요. 그러니까 이런 도자기는 만들기도 힘들고 어 진짜 보기도 힘들 거예요. 보기도 힘들어요. 이 도자기가 우리나라 박물관에도 없을 거예요. 이런 거 드물다 이거죠. 거의 원형이 많지. 이렇게 해수를 잘 만들었고 그 뒷굽도 보면은 완전 그 태토가 너무 좋아요. 그냥 나 명태고요 써 있어요. 태토가. 그리고 우리가 보는 당초문 저기 전지화해문을 써 야각으로 다 써 있고, 그 다음에 간지는 여기 선덕년제라고 대명 선덕년 간지도 너무 좋게 조그만 데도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제가 이게 지첨이는 우리가 다 만들 때는 전에는 지금 저 이십사 점 오가 되지만은 이쪽도 이십사 점 오가 되지만은 삼십 한 오 센티미터 됐을 거예요. 이만큼 삼십삼, 삼 센티미터 정도. 이게 지첨이 삼십 센티미터 이상은 이만큼 삼십, 한 오, 육 센티미터, 사, 오 점 오 센티미터 컸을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보다 한 사분의 일은 더 컸는데 이게 굽다 보면 자꾸 줄어든다 이거죠. 도자기가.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이런 도자기 만들기도 힘들고, 어, 보여드리는 것은 진짜 이런 명품, 아, 우리 시청자 보여드리는 것은 보물이에요, 보물. 진짜 거짓말. 우리나라 같아도 보물로 쳐줘야 되고, 어, 중국 같아도 보물로 쳐줘야 이런 거는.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우리나라 그때 당시 있잖아. 이 도자기 업자들이 가, 그 가져온 것은 대단하다. 그러니까 거의 이거는 출토, 땅 속에서 나오지 않았다면 이게 나올 수가 없다 이거죠. 우리 시청자분들. 그러니까 대단한 도자기고 한번 보셔가지고 이런 도자기 한번 보셔가지고 나중에 우리 시청자분들, 어, 공부 차원에서 보여드리는 거니까 혹시라도 몰라요. 또 우리 국내에 또 하나가 더 있을지. 이건 없어요. 국내 하나밖에 저는. 그거 자부합니다. 이거는 뭐 일대가 아니라 이거는 제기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렇게 아시고, 제기라는 것은요 되게 신성시셨어요. 그러니까 이 도자기도 제기만큼은요, 이 우리가 예를 들면 뭐 과시용이 아니라 특히 제기 도자기 같은 거는 중국에서도 우리나라에서도 최고로 아니면은, 왜냐, 왕족들이 그 제사를 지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이 제기 같은 거는 엄청난 그 도공의 그 솜씨가 대단한 거고, 그만큼 공력이 많이 들어갔다는 거죠. 그렇게 하시고, 이런 도자기 보셔가지고 혹시라도 대한민국에 하나가 더 있으면 그분은 대박 나는 거고, 이런 거는 그냥 자식들한테 물려줘도 돼요. 이런 거는 나중에 있잖아요. 이건 뭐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가도 이런 거는 하나의 내가 알기로는 뭐 어마어마한 그 희소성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서로 간에 이런 게 많지 않다 이거죠. 그 만들기도 힘들고, 뭐 가짜 요즘 뭐 신작에 만들 수 있겠지만은 특히 이 연대 있게 그 명대 이 작품을 만든다는 것은 엄청난 시너지 효과가 있으니까 시청자분들이나 매니아분들이나 잘 보셨다가 참고적으로 공부가 많이 됐으면 좋겠네요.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